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이재영 원장입니다. 건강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사는데 필요한 조건은 여러 가지지만 건강을 빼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운동이 신체적인 건강에 더해서 정신적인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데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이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은 정신건강과 정서적 웰빙이 더 좋고 정신질환 발병률이 낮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엄청난 행복감을 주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더 활력이 넘치고 밤에 더 잘 자고 더 선명한 기억력을 갖고 자신과 자신의 삶에 대해 더 편안하고 긍정적으로 느낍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우울증, 불안, ADHD 등 정신질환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억력을 개선하고 숙면을 취하고 전반적인 기분을 좋게 합니다. 그리고 이점을 얻기 위해 운동 중독까지 될 필요가 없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적당한 양의 운동이 실질적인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이나 체력 수준에 관계없이 운동을 정신건강 문제로 다루고 에너지를 개선하고 삶에서 더 많은 것을 얻는 강력한 도구로 사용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정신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줄어듭니다. 또한 우울증과 불안과 같은 일부 정신건강 상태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경증에서 중등도 우울증의 경우에 신체활동이 항우울제나 인지행동치료 같은 심리치료만큼 효과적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운동은 다른 치료를 하면서 추가할 수 있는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정신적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종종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을 보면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운동을 합니다. 운동은 기분이나 집중력, 그리고 주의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삶에 대한 긍정적인 견해를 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과 정신건강의 관계는 복잡합니다. 예를 들어서 활동하지 않는 것은 정신질환의 원인이자 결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운동이 정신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세로토닌, 스트레스 호르몬, 엔도르핀과 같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의 수치가 운동을 할 때 변합니다. 운동을 통해 기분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꾸는 도파민, 세로토닌, 엔돌핀의 분비가 유발되고 만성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분비되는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낮춥니다. 또한 운동은 신경영양인자라고 부르는 단백질의 분비와 관련이 있는데요. 이것은 신경이 새로운 연결을 만들도록 해서 뇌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신경성장, 염증 감소, 평온함과 행복감을 촉진하는 등 뇌의 모든 종류의 변화를 촉진함으로써 활력을 불어넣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그리고 운동은 우울증을 키우는 부정적인 생각의 악순환에서 벗어나서 조용한 시간을 찾을 수 있도록 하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몸과 운동할 때 느끼는 느낌에 집중하면 신체 상태가 더 빨리 개선될 뿐만 아니라 머릿속을 맴도는 끊임없는 걱정의 흐름을 끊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방황하도록 내버려 두지 말고 관절과 근육의 신체적 감각, 심지어 몸이 움직일 때 내부까지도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신체와 운동할 때 느끼는 감정에 집중하면 트라우마에 따른 스트레스 반응에서 벗어나는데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격근의 긴장을 줄여서 긴장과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를 높여서 불안이 감소되는데 도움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얼굴이나 목, 어깨 근육이 긴장되고 허리나 목에 통증이 있거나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맥박이 뛰거나 근육 경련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불면증, 속쓰림, 복통, 설사, 빈뇨와 같은 문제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신체적 증상에 대한 걱정과 불편함은 더 많은 스트레스로 이어져서 몸과 마음 사이에 악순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운동은 이런 악순환을 끊는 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신체 활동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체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몸과 마음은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몸이 좋아지면 마음도 좋아집니다. 오늘은 운동이 어떻게 사람의 정신 건강에 도움을 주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규칙적인 운동이 어떻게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